이제 먼저 느낀 거는 여기 우리 문학인들의 행사에 올 때는 지구력을 좀 길러야 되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. 이 글을 쓰려 그러면은 좀 엉덩이가 좀 붙어 있어야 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저는 또 이렇게 공부를 해보면은 좀 지구력이 있으면 공부도 잘해요. 그런데 이제 글을 쓰는 것도 좀 순발력보다는 지구력이 좀 있어야 글도 좀 잘 써질까, 좋은 글이 나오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들고 또 건강에도 아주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. 아무쪼록 2015년도도 다사다난했는데 2025년도도 잘 넘겼으니까 이제 2026년 때는 더 좋은 문학으로서 강서구 발전과 문화예술을 꽃피우는데 더 노력하시고 또 저도 같이 함께하겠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